몰라?
강현범 빨리 와.
빨리빨리 한 명 몰라.
야, 청년부 너.
앞부분 잘라 그러면.
어, 맞아. 이제 찍어. 하나, 둘. 야, 너무 안, 안, 안 일상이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이름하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감사합니다.
뭐 하시나요?
어, 인정 인정. 저희는 지금 루미큐브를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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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보면 안 돼요.
이거 재밌는데 이거 안 해봤어?
등록! 등록 등록.
얘는 원래 삶이 원래
발사한 거 없어.
난 저건 줄 알지. 어, 왔다.
버려진 루미큐브. 언니 그거 언니 판 하고 와. 이게 뭔가요? 얘기해주세요.
이게 바로 고구마 치즈 돈까스랍니다.
와. 그니까. 농노 누구냐?
입니까?
예.
이거 세 개 남았다. 기다려보거라.
얘들아, 나를 위해 노래를 불러보거라.
농노야, 팔이 무겁다.
스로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우리를 찍으면 되리라.
아, 이렇게 하구나.
어디를 찍는 것이냐? 팔 세 개.
간단하지 않사옵니다.
우와.
저 아직 카드 확인을 못했습니다.
들고 와서 방향, 아.
혹시 누가 들어드리겠습니까?
말을 못하는구나, 농노야.
아, 패스하겠습니다.
원래 없어.
아이고, 멋있습니다.
오. 넉넉하면 되나? 넉넉. 오.
아, 패스하겠습니다. 한 장도 없어. 한 장도 없소이다.
비담씨.
아, 예, 예.
비담이 무슨 뜻이죠?
어, 비주얼 담당 아닌가요?
어, 비주얼 담당! 우! 지금 뭐하러 가시나요?
지금 저희가 예배를 마치고 방역을 하러 가고 있어요.
맞아요, 방역하러 갑니다.
저희는 그만큼 나라에서 하라는 방역 잘 지침을 잘 하고 있어요.
<laughs> 네, 말을 좀 못하시는 것 같네요.
말이 안 나오네요. 죄송해요. 이해 좀 부탁드려요.
네. 와우! 멋있습니다! <laughs> 목이 차갑대요! <laughs> 코로나! <laughs> 자! 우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완전 분위기 매견이다, 오빠.
Falling slowly인가?
맞지? 이거 봐.
Falling slowly, 오케이.
지금 저희는 뭐 하고 있나요?
Falling slowly. Moving.
우리는 그늘을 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시에 시에다가 막 두 번째 줄, 다섯 번째 줄 나 오늘 카메라도 갖고.
우리 교회 풍경. 너무 예쁘지? 요? 우!
안전벨트 봤어요.
예! 바이킹이다! 마지막 날에 한 번 더 해주세요. 같이 하고 가! 원한다. 시작해 마지막 없어져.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누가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우리에게 임하소서.
윈드브레이커.
오, 혼자 일등 하고 있는데. 야, 이거 봐! 인트로! 인트로 따신 거 아니야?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예하.
강하.
안녕.
안녕 유치부 친구들.
예하. 신보 아이들. 강원 선생님, 아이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없나요?
아, 우리 아이들 화창한 날씨만큼 여러분의 미래도 화창할 거예요.
이래봬도 유치부
전 믿어 의심치 않아요.
오, 멋진 말씀이었습니다. 유치부 그럼 예하.
강하.
바이. 바이. 오, 진짜 완전 선명해. 오, 대박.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멋있다.